이게 화전민도 아니고 나 밭이 왜 이래. 안녕하세요. 첼리팜 스토리의 첼리파머입니다.
일단 우리 첼리팜 농장은 아니죠?
우리 농장은 아니에요. 긴급 호출을 받았어요. 저기 그 동생네 밭에 고라니하고 멧돼지가 하도 출몰을 한다고 자기 밭에 그 해태망을 좀 쳐야 되겠다고. 그래서 이 밭에 왔는데 확실히 해태망을 쳐야 될 것 같아요. 온 밭, 온데 뭐 인가도 없고 산속 한가운데 이렇게 밭이 있어가지고 100% 여기는 그 고라니, 멧돼지, 뭐 작물 심어놓은 쪽쪽 다 뜯어먹을 것 같아요.
이건 진짜 고라니가 먹은 거야? 멧돼지가 먹은 거야?
고라니, 멧돼지는 훑어놓지 그냥 땅으로 파놓지.
와, 이거 봐요. 여기 다 끊어놨어. 아니 이게 뭐가 맛있다고 먹지? 그래서 자기가 도와주러 온 거죠?
그렇죠. 재능봉사. 처음 하는 사람들은 약간 요령이 필요해요. 이 요령을 지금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따 제가 하면서 해태망 치는 요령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저희 집엔 해태망을 저희 밭 둘레로 한 300m를 쳐놨는데 벌써 친 지가 3년? 4년?
4년?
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래도 아직까지 짱짱하거든요. 하나도 이 강아지들이 물어뜯은 데 이외에는 그렇게 넝쿨이 올라타고 별 난리를 쳐도 멀쩡해요. 일반적인 그냥 노루망이나 이런 걸 망아쳤으면 아마 지금쯤 다 깔아앉았을 텐데 진짜 튼튼하게 잘 버티고 있어요. 해태망이 멀쩡하다는 걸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
보시죠.
자, 이게 넝쿨인 것 같지만 이 안에 분명히 제가 4년 전에 설치한 그 해태망이 있답니다. 넝쿨이 지고 뭐 하면 보통은 1년, 2년만 지나면 다 못 쓰게 되거든요. 이 그냥 일반 노루망은 4년째 있는데도 다 짱짱하게 그대로 있어요. 이게 상태가 이게 되게 튼튼해요. 저렴한 비용으로 최저가로다가 이 망치기에는 제 생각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폴대 간격은 보통 성인 걸음으로 한 3걸음 정도? 그 정도에다 하나씩 박으시면 충분합니다.
깊은 산속이라 그런지 경치는 정말 좋은데요. 아니, 그 작은 망치로 기둥 25개나 박아야 되는 거예요? 땅도 고르지 않아서 안 좋아 보이는데, 아이고, 오늘 땀 좀 흘리겠어요.
내가 항타기 하나 진짜 만들어줘야 되겠다. 아유,
오케이. 우리는 말로만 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.
만들어줄게. 어렵지 않아. 용접 한 번만 때리면 되는데 뭐. 제로를 샀네.
예.
얼마씩 줬어 하나?
하나에 인터넷가로 37,000원 정도. 예.
생각보다 이건 잘 안 엉키더라고.
시작이 거기 맞아?
이렇게 쭉 펼쳐나가는.
바깥에서 해야 될 거 아니야.
그치?
아, 이게 밑에도 로프가 있었구나. 난 로프 밑에 있는 건 몰랐네. 위만 있는 줄 알았네. <laughs> 잘 돼 있네, 형, 이거.
잘 돼 있다니까.
예.
되게 편하고 진짜 좋아. 끝선이라 여기는 케이블 타이를 묶어주는 게 좋고, 중요한 건 여기가 바닥이 조금 끌리게
그러니까 늘어뜨려야 안 온다고. 예.
이 정도로 이렇게 바닥에 밀려,
아,
그게 중요해. 이 해태망의 장점은 질기다는 거, 오래 간다는 거, 설치가 엄청 편하다는 거.
빼먹은 게 있어요, 형.
단점, 홀떡하기 힘들다고?
예. 폴대 박는 게 힘들어요. 아니야, 땅만 좋으면 괜찮은데. 아, 감아서, 아, 늘어뜨리라고.
평평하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가 이렇게 이 정도로 당기는 게 아니고 이렇게, understand?
이 정도를 뛰어넘진 않겠죠? 고라니가? 아무리 점프력이 좋아도.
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.
이 정도면 제 키로 딱 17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고라니가 이걸 뛰어넘는 게 아니고 망은 얘 눈에 이게 안 보여.
아, 그게 안 보인다고?
그래서 갖다 박는다고 여기다가 이렇게.
아,
그래서 엉켜 이렇게. 그랬다가 지들이 고생을 한번 해봐.
한번 해보고.
그 다음에 재수없는 놈은 진짜 더 걸리는 거고, 재수 있는 놈 보통은 이 정도 해서 나가 그냥.
아, <laughs> 그러면,
그리고 그 다음번에 아 저기가 뭐 걸리는 게 있다라고 안 와. 근데 정말 재수없는 애들 이렇게 해서 이제 죽어 있고 매달려서.
아, 알겠습니다. 예. 아, 제발 여기 오는 고라니는 똑똑하기를. 저에게 걸려있는 거 안 보고 싶어요.
내가 보기에 볼 것 같아.
아, 안 돼, 안 돼요.
내가 보기에 이거 산에는 100% 볼 것 같아.
아, 형님, 안 됩니다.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. 그런 악담이 어딨어요.
사람 사는 동네야 애들이.
<laughs> 여기 당장에 가을이 걸릴 것 같은데.
아, 가을이 통과해 다녀 얘네들. 하도 우리 집 앞에서 있었더래가지고 얘네들은 그냥 할 줄 알아.
<laughs> 여기를? <laughs> 그 정도야?
자, 중요한 건 바닥이 항상 끌려야 돼. 많이.
이게 1m 80인데. 아, 이렇게?
응, 끌려야 된다고. 그리고 여기.
아니, 어떤 분은 여기서 이렇게 직선으로 하고 한 30m에서, 아, 30cm에서 50cm 밖으로 이렇게 늘어뜨리라고 그러더라고, 이렇게.
그치. 그거는 나중에 이걸 내리면 돼.
그렇게 해야, 아, 내려서 이렇게 뭐 고정을 시키든가.
아니, 그것까지 안 시켜도 돼. 이건 흔적거려야 돼. 이렇게. 그래야 걸리는 거야, 애들이.
하여튼 설치는 생각보다 쉽네요. 로프가 밑에 있어서.
응. 쓱 들고.
한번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할수록 강해지는 거니까 이렇게 놓고 쭉, 쭉, 쭉.
이렇게 해서 뭐, 아니, 됐죠?
응. 너무 팽팽하니까. 쭉 봐봐. 됐다. 됐다.
됐고, 여기서 양말목을 같이 해서
응.
쓰임새가 참 많은 양말목이죠. 가격도 저렴하고요. 양도 많아서 한번 사놓으면 아마 몇 년은 쓸 수 있을 거예요. 질기기까지 해서 이렇게 해태망 칠 때는 꼭 필요해요.
짜잔! 됐죠?
응.
중간중간 암석이 있어서 간격이 좀 넓은 곳도 있지만요. 그래도 오늘 깔끔하게 잘 설치가 되었어요. 어쩔 수 없이 설치는 했지만요. 고라니나 멧돼지들이 이 근처에는 얼씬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이리야! 누가 제일 먼저 오나? 누가 제일 빨리 오지? 애들이 다는 게 걷는 게 다 똑바로.
왜 다 이렇게 뛰는 게 이상해.
1등, 2등, 3등. 자, 이렇게 오늘 저희 밭에 4년째 설치되어 있는 해태망의 상태도 확인했고요. 또 동생네 밭에 가서 예쁘게 해태망도 설치해주고 왔습니다.
예, 오늘도 저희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않으셨죠? 댓글창도 항상 열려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
쟤네들 어디 가니? 빨리 와.
그러는 거 아니야. 빨리 집에 들어와.
빨리 가자. 집에 가자. 이리 와.
들어간다. 까미 빨리 와. 착하지? 아휴, 걔가 말을 들으면 강아지가 아니지.